자, 이런 가운데 내란의 밤 국민의힘 의원들의 계엄 해제 표결 참여를 방해한 혐의를 받는 인물이죠. 추경호 당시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오늘 내란 특검에 출석했습니다. 특검은 추 전 원내대표가 의도적으로 의총 장소를 여러 번 바꾸며 위법한 계엄 상태를 유지하려고 의원들을 붙잡아뒀다고 보고 있고, 추 전 원내대표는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구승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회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했다는 내란 중요임무종사 혐의 등을 받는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내란 특검에 출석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당일 추 전 원내대표는 의원총회 장소를 당사와 국회로 여러 차례 바꿔 공지했습니다. 그 사이 홍철호 전 정무수석, 한덕수 전 국무총리, 윤석열 전 대통령과도 잇따라 통화했습니다. 하지만 추 전 원내대표는 윤 전 대통령과 통화한 뒤 오히려 의총 장소를 당사에서 국회로 바꿨다며 계엄 해제를 방해할 의도였다면 당사에 머물렀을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만약 대통령과 공모하여 표결을 방해하려 했다면 계속 당사에서 머물지 왜 국회로 의총 장소를 바꾸고 국회로 이동했겠습니까?
하지만 특검은 계엄군이 국회를 침입하고 경찰이 국회 주변을 봉쇄하는 걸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우원식 국회의장이 본회의를 소집하겠다고 공지했는데도 의총 장소를 당사로 바꾼 점으로도 혐의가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표결에 참여하려는 의원들을 붙잡아두려 했다는 겁니다.
국회 봉쇄의 상황을 직접 목격하시고도 의총 장소 변경하신 이유는 뭡니까? 여당 차원의 역할.
특검은 특히 윤 전 대통령이 추 전 원내대표와 통화한 직후 내린 조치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추 전 원내대표와 통화가 끝나고 조지호 경찰청장에게 국회에 들어가려는 의원들을 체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특검은 오늘 조사가 마무리되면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검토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추 전 원내대표와 국민의힘 원내대표실에 함께 있던 일부 의원들의 공모 가능성도 확인할 방침인데 사법 처리 결과에 따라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로 이어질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국민의힘 추경호 의원, 어, 십이삼 내란 당시에 에, 그때는 원내대표였습니다.
네.
이 추경호 의원이 어제 조사받으러 들어서 오늘 아침까지 조사를 받았더군요. 한 아홉 시쯤 나왔다고 하는데 스물세 시간 동안 이 내란 특검의 소환 조사를 받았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관련해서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했다라는 혐의를 추경호 의원은 강력하게 부인했다고 하는데, 뭐 국민의힘들은 그 의총 장소를 특검 앞에 가서 하기도 하고 계속해서 이제 항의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 글쎄요, 이 추경호 의원 개인에 대한 뭐 소환 조사이기도 하지만 이건 결국 국민의힘 정당에 대한 얘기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런데 국민의힘에서 보이는 대응은 이런 겁니다.
완전히 그렇죠.
특검 앞에서 의총을 한다든지 피켓을 든다든지 이런 식이에요.
네, 맞아요. 제가 그러니까 제가 정당 출입하는 기자들 만나면 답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 여기에 대한 평가는 어떻습니까?
가서 뭔가를 하는데 이게 국민 눈높이에 최소한 맞으면, 그러니까 아무런 정치적인 쇼잉이어도 그게 맞으면은 소구력이 있을 텐데 그런 것도 없어요.
음.
근데 딱 그 수준에 머물고 있는 거예요. 근데 또 안 할 수도 없어요. 그게 딜레마일 텐데 추경호 지금 영장 신병 확보를 하니 안 하니 하잖아요.
예.
신병 확보가 되면은 그 줄줄이에요.
음.
그때 그날 현장에서 본회의장 들어갔는데 표결엔 참여 안 하고 이 외부로 정보를 막 이 누설한 것으로 보이는 그런 행태들 이미 지금 조사받고 있어요. 그 의원들도 특정이 돼 있고 그리고 뭐 입이 열 개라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음.
왜 교란 작전을 펴입니까? 사실상 추경호 원내대표는.
예.
그러면 추경호가 가장 앞에 버텨줘야 되는 거예요. 뒤에 줄줄이 이어졌으니까요. 그런데 거, 그 부분이 뚫린다? 이건 진짜 정당 해산의 이슈까지 이건 법무부 장관이 안 해도 국민들이 심판할 겁니다.
음. 국민들이 심판한다라는 얘기. 그러니까 사실은 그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이 뭐 한 해 두 해 된 정당도 아니고 어 어찌됐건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정당인데 지난 십이월 삼일 그리고 혹은 뭐 윤석열 정부 내내 보여줬던 어떤 당으로서의 그 정체성 이런 것들이 지금은 완전히 그 근본이 없어진 것 아닌가 이런 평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스물세 시간 동안이나 소환 조사를 받았다는 거는 정말 그만큼 심각했다는 얘기고요.
음, 음.
내부적으로 엄청 치열하게 싸웠다는
네, 네,
예, 예.
얘기고요.
네, 맞아요.
국민의힘 쪽이나 추경호 의원 쪽에서 대응할 수 있는 거리가 별로 없다는 얘기고 실질적으로 특검 측에서 준비를 엄청나게 많이 했다는 얘기밖에 안 되고요.
아, 예, 예.
저는 그래서 국민이 심판할 것이다. 사실 국민들의 심판은 거의 다 이미 지금 완성이 됐다고 지금 생각하는데 아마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는 이분을 위시해서 불안에 떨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음, 그럴 수 있겠죠. 뭐 원내대표라는 상징성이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소환 조사를 한 건데 나머지 의원들도 뭐 김희정 의원이나 지금 다음 소환 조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얘기들도 나오던데.
그때 예. 그때 국회에 있으면서 거기 표결에 안 들어간 사람들 명단이 지금 막 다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있죠. 예. 음.
그래서 저는 이게 그냥 단순하게 불안한 감 이렇게 느끼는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되게 공포스러움을 느끼고 있다까지 얘기가 들어서 현실적으로는 아마 대응책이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할 수 있을지 그 부분이 좀 곤란한 것 같더라고요.
음. 예. 그 그러면 법적으로 보자면 이 추경호 의원이 지금 스물세 시간 조사를 받고 나왔는데 이제 구속 여부를 이제 또 생각하게 되잖아요.
네, 해야죠. 예.
어, 특검에서는 뭐 추가 소환은 없을 거다라는 입장이 있으니까 구속영장은 어떻게 보세요?
없죠. 예.
사실 지금 스물세 시간이란 아무리 기록을 검토하는 시간을 감안하더라도 우리가 공개적으로 알려진 거는 일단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렇게 왔다 갔다 했다라는 것과 세 차례에 걸쳐서 입장을 바꿨다라는 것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일부는 국회 안에 있으면서 특히 그 원내에 있으면서 투표 결과를 좀 진행 결과를 알려준 것으로 의심되는 그런 상황도 좀 보이고 본회의장으로 왔다 갔다 했던 그런 의원들도 있기 때문에.
음. 음. 본회의장 왔다 갔다 했던. 예.
하지만 이거 제가 이거 말하는데 몇 초 안 걸렸잖아요.
예.
이것만 가지고 스물세 시간 조사 못 하잖아요. 당연히 아무리 사람을 뭐 이렇게 거듭 반복하더라도 특검 쪽에서 상당히 많은 어떤 주변 정황들을 수사를 해놨을 것으로 보이고, 그래서 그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뭐 구속영장을 쳐야 된다 말아야 된다라는 말씀 못 드리겠어요.
어허, 어. 예, 예. 음. 네네.
다만 그, 그, 그 준비가 많이 돼 있다라고 한다면 여전히 추경호 의원 같은 경우는 강력하게 부인하고 있고, 당시에 윤석열로부터 받은 전화가 미안하다라는 그런 내용이었다고 하는데, 우리가 아는 윤석열이라는 사람의 캐릭터가 미안하다는 말을 평소에 해봤을 것 같지 않은 사람이거든요.
예. 음. 그 미안하다의 취지도 미리 알려주지 않아서.
그렇죠.
예.
네, 네.
어.
그나마 그것도 아주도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면 도대체 어떤 것들까지 더 있을까. 며칠 사이에 만약에 영장을 청구를 한다면 또 놀라운 얘기가 들릴 수밖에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음. 나올 수도 있다. 아.
음.
사실은 추경호 의원 관련해서 이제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한 내용 외에 그 왜 그 그런 뉴스도
네.
현금도 또 있었고 뭐.
있었잖아요. 그 그때 이제 명태균 씨 관련해서 뭐 이십억 관련된 언급이 막 등장할
예, 예.
어.
음.
때였고, 그리고 그날의 이 추경호 의원의 알리바이, 뭐 머리 만지러 갔었다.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까지 다 이렇게 추적하는 이유가, 그럼 그 전에 이 계엄이라는 걸 진행하기 전에 당하고의 어떤
음. 네.
음.
교감 이런 부분들까지도 특검에서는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전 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분명히 다수 당이 민주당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감행하려고 했던 그 동력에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은 상태였을까.
음. 음.
정말 생각보다는 꼼꼼했어요. 그 준비가 허술하지 않았거든요.
예.
그렇다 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부분까지 좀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근데 지금 이게 추경호 의원이 뭐 방어를 잘했고 안 했고의 문제가 아니고요.
그렇죠.
뭐가 중요하냐면 참고인으로 나중에 소환 조사되는 사람들의 증언 진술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한번 조사해 놓은 게 있으니까 이걸 또 맞춰갈 거 아니에요.
예, 이게 맞아야 되는데 참고인의 신분으로 들어오는 사람하고 지금 추경호 의원은 피의자 신분이거든요.
예. 음. 그렇죠.
피의자 신분으로 들어온 사람의 위치가 달라요.
아하.
실제 참고인으로서 소환조사 받은 사람들은 나중에 피의자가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피의자로 전환하지 않는 거, 내지는 피의자로 전환하더라도 자기에 대한 그게 작은 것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근데 지금 김희정 의원 같은 사람이 지금 참고인으로 들어온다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나머지도 좀 줄줄이 좀 쌓여있대잖아요.
음.
그러면 이 사람들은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만약에 김희정 의원이다. 그러면 나는 가서 뭐라고 말해줘야 되겠어요?
음, 음.
실질적으로 그 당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를 제일 잘아는 사람들이 지금 참고인으로 들어가 있는 건데 나는 어쨌든 책임을 좀 면하고 싶겠죠.
예.
그리고 내 책임은 전부 다 저 사람에게 넘기고 싶겠죠.
음.
그러면 추경호 의원이 방어를 아무리 잘했다 하더라도 실제 그 사람이 이게 처음에 내 들어가기 전에 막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말하고 저렇게 말하고 이거 하고요.
음.
실제 들어가서 딱 특검이나 이 검사들이 질문할 때 그 즉각 즉각 대답하는 게 완전히 다르거든요.
아하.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이게 불안한 거는 추경호 의원은 자기가 방어 잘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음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게 중요해서 이 부분을 잘 막아야 될 겁니다.
그러네요. 여기도 죄수의 딜레마가 작동하겠군요.
그래서 주말 동안에 추경호 의원에 대한 영장 청구를 할지 말지를 결정한다는 건데 그 결정은 결국은 그 다음 사람들의 이 조사 내용하고 비교해봐가지고 나오겠죠.
음. 음흠. 그렇겠군요. 예. 자, 어, 특검 수사, 어, 사실은 이제 그 수사 제한 기간이 있기 때문에 어, 많이 남지 않았는데 마무리가 적어도 이번 이거 향후에 연장되고 이러는 것들 뭐 염두에 둔다 하더라도 이번에 어떻게 마무리가 되고 어느 선까지의 기소가 이루어질 것이며 어떤 수사까지가 진행되는가, 이건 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예, 잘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너무 중요합니다. 예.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내란 특검에 조사받으러 갔습니다. 이십삼 시간여 만에 나왔어요. 어, 왜 이렇게 늦게 나왔지? 이 고민을 하니까 언론이 어떻게 보도를 했냐면 열두 시간여를 조사를 받았고 무려 열 시간 삼십오 분 동안 조서를 열람했다고 하는데, 이러니까 많은 분들이 야, 조서 열람을 이렇게 길게 하는 건 어떤 이유일까요?
음. 아.
이렇게 물어봅니다.
네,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형사사건에서는 조사를 받으면 정보공개 청구라고 해서 바로 내가 어떤 얘기를 했는지 그냥 조사를 그대로 받아볼 수가 있어요.
음.
음.
기소 전에도. 그렇기 때문에 재판 대비나 향후 수사 대비를 좀 할 수 있는 경향이 있는데 특검은 정보공개 청구를 잘 안 해줍니다. 그리고 원래 특수수사 때는 잘 안 해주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거를 가지고 진술을 좀 맞춰보거나 아니면
아, 청구를 하면 잘 안 내준다? 네.
음.
다른 공범들과의 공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유를 들어서 안 해주거든요.
음.
음.
그러면 왜 열 시간이나 걸렸을까? 보통 열두 시간 정도 수사를 받으면 한 칠십 페이지 정도의 아마 피신 조서가 나올 거예요.
어. 네.
그러면 이거를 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를 외워가려고 했다.
아.
아, 그래야 말 맞추기 할
그래야, 그러니까
아.
수 있다.
그래야 말 맞추기를 하든 뉘앙스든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나중에 그럼 뉘앙스를 바, 그 확인했을 때 이건 왜 물어봤을까?
음.
아,
음.
음.
이거는 뭘 들고 있기 때문에 물어봤을 거다. 이건 왜
음.
음.
물어봤을까? 이건 누구의 진술이 있었기 때문에 복귀를 할 수 있을
사후 복귀를 하다가
음.
만큼 거의 암기 수준으로 외워가야 되기
음. 아,
꼼꼼히.
때문에, 아니면 변호인이 메모를 해야 가야 되기 때문에 보,
그러네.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 경찰 수사 때는 노트북을 쓰게 해주는데 검찰 조사에서는 케바케로 안 쓰, 못 쓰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메모, 메모해도 돼?
그렇군요.
음.
네.
근데 아마 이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해서 아마 못, 노트북을 못 쓰게 했다라고
음.
음.
만약에 한다면 뒤에서 정말 예, 요즘 변호사시면 씨비티로 보지만 저 때만 하더라도 펜으로 봤거든요.
음.
음.
예전에 시험 보는 느낌으로 변호사님께서 손이 빠져라 메모와 <laughs>
음. 아, 아니,
아, 아,
암기를 하고 있었을 거다.
그냥 핸드폰에 녹음하면 되잖아요.
아, 근데 그게 불법은 아닌데 그럴 수 있는 분위기가 좀 아니, 아닙니다.
음.
그래서 그 임성근 사단장이 자기 조사받았던 거 녹음을 다 했었잖아요.
아,
근데 그걸 처벌 규정을 찾아보니까 또 마땅히 처벌할 건 또 없더라고요.
음, 맞아.
근데
음.
아,
보통 어떤 누구도 그 상황에서 그걸 처벌하겠다, 그러니까 그걸 녹음하겠다는 생각을 잘 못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특수수사에서 조서 열람이 오래 걸리는 건 사실상 암기 수준에 가까운 복귀 그걸 하기 위해서이다.
음, 음, 음. 어,
야, 그 왜냐면 이게 사실은 추경호 전 원내대표 조사 너무 중요한 게
아,
네.
우리 그 국민의힘 지도부가 지금 맞은 거 아닙니까? 나올 때도 보면 그런
네.
음.
것처럼 정말로 정당의 운명이 걸린 조사예요.
아, 그러네. 음,
만약에 정말로 이게 기소가 되고 여러 가지로 처벌이 돼가지고 위헌정당 심판으로 가게 될 경우에 국민의힘은 정말로 목숨이 경각에 달리기 때문에 이 조사가 너무나도 중요하고 추경호도 그런 무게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조사 검토를 오래 한 게 아닌가 말씀대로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고.
네. 음.
그리고 좀 여기서 또 하나 포인트가 뭐였냐면 그 계엄 당시 한덕수 전 총리랑 칠 분간 통화했다는 진술이 있었다라는 기사가 있더라고요.
음.
네.
네.
통화 내용, 통화를 했다는 건 사실은 압색영장으로 통화 목록만 띄워보면 아는 거니까 통화 내역을 확보하는 거는 쉬-, 쉬운데 통화를
음.
그렇죠.
했다는 진술을 얻어내는 건 통화 당사자가 <laughs> 누군가 얘기를 해줬어야 돼요.
음. 나.
추경호 또는 한, 한덕수 둘 중에 한 명은
둘 중에 한 명은
아,
통화 내용에 대해서 말을 해줬다.
누가 했을까요?
누가 했을까요?
음, 네.
누가 했을까요?
예.
은혜 씨가 잘할 것 같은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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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는 여기서 그 저를 비롯한 법조인들이 그 한 전 총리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이 됐을 때, 어, 그건 그럴 수 있다라고 대답했던 이유가 여기서 밝혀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제가 잘할 것 같습니다. 아.
자백을 하니까.
아,
<laughs> 아.
근데 추경호 의원 같은 경우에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진실을 얘기하는 순간 사라지기 때문에 추경호 의원이 제대로 된 처벌을 받을 수 있을까요? 누구 하나 의원이라도 그래 맞아요. 우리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습니다라고 자백 안 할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도 또 한번 관전 포인트가 하나 있는 게
같이 공범인데.
음.
음.
추경호 의원에 대한 추가 조사는 없을 것이다라는 게 특검의 입장이에요.
어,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예, 그 뜻은 뭐냐면 추경호한테 진술을 얻어내는 것은 큰 목적이 아니었다 라는 거죠.
음.
음.
기대하지 않았다.
음.
아.
추경호는 그래 너 한번 해봐 라는 식으로 와서 마지막 이제 본인을 조사하지 않고 뭐 기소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음.
그 뜻은 뭐냐면 뭐 이미 다른 사람들에 대한 진술 그리고 객관적 증거를 다 확보한 다음에 이제 와 라고 했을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생각하고 이
음. 네.
음.
수사에 대해서 약간 국힘으로 넘어가는 수사가 좀 지지부진해서 음. 저도 좀 답답한 마음이 있었는데 이번에 기사들을 좀 보고서 저는 그 깨달은 게 아, 이게 마침표였구나.
네. 내란 동조범으로 그럼 기소되는 거예요?
네, 아마 저는 이상의 추가 조사를 할 건 없고 아마 자료 정리해갖고 기소를 치지 않을까 생각을
음.
아니,
합니다.
내란 특검에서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소환했었는데요. 세상에 스물세 시간 동안 조사를 받고 나왔습니다. 스물세 시간 동안 조사받았다는 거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뭘, 무슨 뜻일까요, 이게?
아니, 무슨 스물세 시간을 조사를 받아요. 자기가 거기 열 시간 이상을 썼다면서요. 어, 대체적으로 조사받으면 그 정도 받지 안 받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조사 열람에만 열한 시간 썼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이게 일반 잡범이 아니잖아요. 지금 소위 내란의 주요 임무로 역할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해서 조사하고 수사하는 과정인데 제가 볼 때는 야, 이걸로 되겠어? 저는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이 정도라면 아, 특검이 상당 부분 증거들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저는, 왜냐하면 한 분을 끝낸다면서요. 그 자기는 열 시간 동안 거기서 또 자기가 또 가필했다면서요.
네.
추경호가 이러이러한 부분을 집어넣어서 전 그 정도 상황이라면 뭐 특검이 상당 부분 증거를 가지고 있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고 추경호 입장에서도 이거 수사받고 나오니까 만만치 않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끝까지 최선을, 그거 아시잖아요. 공부 제대로 못해간 사람이 시험 잘 보려고 끝까지 매달려가지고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러는 것처럼 저는 그런 거 아닌가 제 느낌엔 그래요. 지금 상황은.
네.
열한 시간 열람했으면 얼마나 많이 바꿨겠습니까? 조사받고 열한 시간 열람을 했다면 아마 거기에 새로 치지는 않았을 거고 줄 꺼서 바꿨다 바꿨다 뭐 이렇게 계속 하는 거 아닌가요? 거기에서 변호사가 이제 들어갔으니까 어쨌든 내란과 연결되지 않도록 진술한 내용을 바꾼다고 이렇게 시간을 많이 썼을 테고, 그래서 이제 결국 본인이 연계가 돼 있다면, 저는 좀 전에 증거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그 증거가 있다면 어떤 거겠습니까? 증거가 있다면 뭐가 있겠? 첫 번째 텔레그램 있겠죠.
네.
왜냐하면 전화를 한두 번 했다라고 하는 것은 전화는 통신 기록만 남아 있으니까 이게 증거로서 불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다급한 사정에서 상황에서 진짜 전화를 한 번 해가 되겠습니까? 자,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해서 이렇게 이렇게 간다, 국회가 협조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혼자만 전화했겠느냐? 다른 사람은 전화하지 않았겠나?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런 이런 서류를 주고받았을 가능성이 있고, 이것이 아마 결정적인 스모킹건으로 구속영장 청구할 때 쓰일 것이다. 그리고 추경호 지금 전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두 번 소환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정치 탄압이라고 계속 이렇게 우기면서 들어갔기 때문에 빼박 증거를 가지고 오늘 했다. 그래서 이거를 피해 가려고 하니까 열한 시간 정도는 실제로 조서 열람을 한데 쓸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었겠느냐. 그래서 본인도 오늘 그 증거를 보고는 엄청 놀랐을 수 있다.
음.
더 심한 것은 본인이 보지 못한 증거도 나왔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그러겠죠.
텔레그램 외에도 그 증거가 추경호한테 전언을 하거나 추경호에게 서류를 전달하라고 하는 특검의 다른 분야, 추경호가 아니어도 조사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흔적이 나왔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국회로 가자고 했다가 밖으로 나가자고 했다가 왔다 갔다 했는데 전화 한두 통으로 됩니까 그게? 본인이 완전 십이월 삼일 날 저녁에는 갈팡질팡, 갈팡질팡하면서 어느 순간에 야 당사로 다 모이라 라고 갔지 않습니까?
음.
몇 명이 몇 번의 어떤 내용으로 통화했는지가 상당 부분 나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 재판 과정에서 재판부가 한 번씩 이렇게 떡 내놓는 거 보면 깜짝 놀랄 만한, 이번에 이진관 부장판사도 할 때 보지도 않았던 막 증거가 나와가지고 이거 뭐예요?
네, 맞아요.
텔레그램에 야 건진 너 지금 처남입니까? 뭐 조카입니까? 걔하고 김씨, 김씨면 아 찰리 그 김씨하고도 했는 거 나오니까 막 깜짝 놀래가지고 막 까무러쳤다는 거야.
찰, 찰리. 음. 처남, 예.
얘들 대답을 못했다는 거야. 그런 증거가 이미 재판부에 제출이 돼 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수사 과정에서도 그것이 충분히 나와서 상대를 압박했다.
음.
그래서 열한 시간은 버티는 게 아니라 피할 길이 없어서 계속 고민을 했어요. 내일 이제 어떻게 본인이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니, 추경호 원내대표 지금 비분 관계 했는데 사실은 참고인으로 지금 줄줄이 국민의힘 의원들 기다리고 있어요. 사실은 그분들이 뭐라고 말하는지가 자기네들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사실 추경호 원내대표 입장에서는 자기가 말한 거하고 반대되는 얘기를 할 가능성이 매우 크고, 윤석열 씨가 그때 전화하면서 미안하다 그랬대잖아요. 얼마나 지금 추경호 원내, 전 원내대표 입장에서는 윤석열이 믿겠습니까? 완전히 이를 갈고 있겠죠. 그런데 그 화살을 지금 우리한테 돌리고 있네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계엄 당일 있었던 사실관계에 대해서 어, 소상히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정권은 정치 탄압, 정치 보복 중단하고 민생을 챙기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아, 추경호 원내대표 얼굴이 완전히 사색이 됐습니다.
표정이 매우 안 좋은데요. 저 정도 상황이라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단 저희가 외부로 다 드러난 거는 그 당일날 계엄, 소위 이제 내란의 당일날 홍철호 정무수석이랑 통화하고 한덕수 국무총리랑 칠 분간 통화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다음에 윤석열과 통화하고 이 정도 상황이라면 내란 문제와 관련해서 그냥 통보의 내, 내용 정도가 아니라 뭔가 예를 들면 충분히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노, 논의했을 만한 충분한 시간이 있었다.
네.
그리고 라인도 그런 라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확인되는 것 같고, 또 하나는 국민의힘 텔레그램 방 폭파시켰잖아요.
네.
그 내용들이 그냥 다 폭파됐을까? 그게 남아있, 나, 남아있지 않았을까?
복구, 복구가 됐다?
이런 것들이 있고, 또 하나는 흘러나왔던 얘기인데 원내대표실 관계자들 내 뭐가 있을 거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그렇죠. 그, 그 핸드폰이 압수수색이 됐잖아요.
예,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또 이제 의원들 참고인 불러가지고 아, 왜 이땐 이렇게 통화해서 이렇게 부른 거야? 뭐 그러면서 좀 얘기가 나오는 게 본청에 있는 사람도 빼내려고 했다는 얘기도 들고, 이런 내용들을 보면 저는 증거 자체가 적은 게 아니게 증거가 꽤 많이 있는 거잖아요. 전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하나하나 다 드러내지 않았겠습니다만 중요한 smoking gun들을 몇 개를 건드렸을 거라 생각이 들고, 그 부분에 대해서 추경호가 완전히 지금 제가 볼 때는 정신을 못 차리는 상황인 것 같고, 그러면 본인도 법조인은 아니니까 판단이 잘 안 될 수도 있는 측면들이 분명히 있잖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저 정도의 표정과 그 정도의 상황이고 구체적인 내용을 얘기하지 못하고 정치 보복이라는 단어로 딱 정리하는 걸 보면 상당한 수사 진척이 있을 거라고 보는 것이 저희가 상식적으로 판단할 문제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건 대단히 중요한 시그널이죠. 만약에 추경호 원내대표, 그 당시 원내대표의 어떤 내란에 대한 동조 또는 주요 임무 종사라고 하는 부분들이 조금이라도 밝혀진다고 한다면 저는 국민의힘 제가부터 앞으로 저거 살아남기 어려운 상황으로 갈 수 있는 전초전이고, 저 문이 열리는 순간 이 사람만 열리겠습니까?
음.
대통령실에서 있, 있다가 국회로 온 사람들 같은 경우 이 내용을 몰랐다고요? 모르겠어요? 그 내부에 대통령실 사람들이 다 있는 상황인데 이 정도의 중대한 상황이 급박하게 벌어지는데 그 내용을 몰랐다면 제가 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줄줄이 몇몇 사람들이 더 엮이게 되면 이건 그냥 단순하게 개인적인 일탈 문제가 아니라 국힘의 핵심적인 친윤 라인들 같은 경우는 사전 인지 또는 사전 인지가 안 됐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소위 이 비상계엄을 해제시키지 못하게 하는 부분과 관련해서 개입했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들의 확인들이 가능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매우 중대한 지금 조사가 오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김매화님께서 한덕수 재판 보고 지금 똥줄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셨는데 진짜 그 재판이 중계되면서 재판장들이 직연 부장 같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다. 이거를 깨닫고 아마 지금 정말 좀 속이 타는 것 같아요.
서영교 의원 신의 한 수였습니다. 진짜 재판을 중계해야 한다는 걸 넣었는데 물, 물론 지귀연 부장판사 같은 경우에는 재판의 중계가 어디까지냐 처음부터 끝까지가 아니고 앞에 이 분밖에 없다 뭐 이렇게 해서 그 항목까지 제대로 넣어놨으면 좋았는데 중계가 되고 나서 매우 국민들이 이 상황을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거 하나.
그렇죠. 음.
생각보다 특검에서 증거자료를 아주 많이 가지고 있구나.
탄탄하게.
탄탄하다.
음.
들어가면 얼굴이 사색된다. 박성재 법무부 장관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됐습니까? 아예 주동자예요. 그런 증거가 다 나왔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절대로 본인 거 아니라면서 한두 번 얘기했습니까? 그러니까 들어가면 이게 풀려나지 못하는 거예요. 조금 전에 추경호 전 원내대표 정치 탄압, 정치 보복 이제 그만하시고 민생 챙기기 당부드립니다. 특검이 민생을 챙겨야 돼요? 특별검사가 지금 민생을 챙겨야 됩니까? 자, 이 말은 뭡니까? 이재명 대통령 이거 지금 정치 탄압, 정치 보복 하지 말고 민생 챙기기 하면 나 좀 봐주면 안 되나? 우리까지 이렇게 끌고 들어가서 다 그냥 이렇게 내란범으로 처벌해야 되겠느냐? 어떻습니까? 호소하는 것처럼 안 보여요?
네.
격앙되게 저항하고 내 목숨 걸고 당신과 맞짱 떠서 둘 중에 하나 죽기 살기다 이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뭐 때문에 그럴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자, 본인이 살려달라고 에스오에스를 칠 수도 있고 정치적으로 어쨌든 국민의힘 쪽까지는 좀 안 가는 것이 뭔가 좀 맞지 않느냐라는 일종의 바람이나 희망이 좀 담겨있는 메시지라고 저는 느껴서 얼굴도 안 좋죠.
아, 네.
그리고 그 발언 내용도 굉장히 격앙되기보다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호소처럼 들려서 안타깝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해서 특검이 영장을 청구하겠습니까?
저는 청구한다고 보죠.
청구한다.
청구한다고 보는데 이제 고도의 이 판단을 하지 않겠습니까?
네.
검찰에서는 저 사람을 봐주자, 저 사람을 구속시키자라는 기준이 아니고 어딘가에는 선을 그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단순 종사자를 다 기소해가 재판받게 할 거냐, 여기까지는 배제시키고 주범들하고 주요 임무 종사자들까지만 할 거냐라고 하는 것은 이제 특검에서 판단할 거 아닙니까? 이제 그 판단의 그 일종의 가이드라인 선에 왔다 갔다 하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뭔가 호소한다. 그런데 추경호는 지금 느낌상 많이 개입돼 있다. 깊숙하게 들어가 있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어서 빼박이 될 가능성도 많다라고 봅니다.
음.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밤샘 조사한 추경호 전 원내대표를 마중을 나가서 어쨌든 상징적으로는 아, 정권이 탄압한다, 보복하지 마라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처럼 보입니다만은 사실 장동혁 대표도 지금 만만한 상황이 아닙니다. 본인이 그 판사를 그만두기 하루 전에 전직 그 어, 전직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 변호사로부터 부탁을 받고
지인 변호사의 부탁을 받고 그냥 갑자기 건설업자를 보석으로 허가를 해줬는데, 그리고 만나는 것도 부적절하고, 두 번째는 그 사람이 선임이 돼 있는 사람도 아니야.
보석, 보석으로 허가를 해줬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냥 몰래 변론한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은 그래가지고 돈을 일억인가 받아서 이게 이제 사건이 됐는데,
단톡방도 엄청나게 많았다던데.
뭐 장동익도 그런 인물이었습니까? 아니 판사할 때 그런 인물이었습니까?
아, 저는 뭐 그런 것까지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예.
아, 죄가 있으면 뭐 누구든 뭐 그 거기에 합당한 처벌을 받으면 되는 거죠.
지금 이게 사실은 생각보다 그렇게 만만하게 본인이 빠져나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장동혁 대표 억울하게 피눈물 흘리게 만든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겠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했다는 것이고, 자기는 금품 안 받았고 어, 내가 그만두면은 결국 다음에 올 판사님들이 조금 부담스러울까 봐 내가 이 사람을 그냥 보석을 해준 것일 뿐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아, 다음에 올 판사를 왜 걱정을 해요? 자기가 양심에 따라 그냥 독립적으로 판결하면 되는 거지.
네, 어쨌든.
그 실제로 거래를 많이 해서 세상 물정을 잘 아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판사보다는 내가 그냥 나가서 정치 좀 해야 되겠다. 민주당에 한번 가서 한번 해보려고 했다가 잘 안 되니까 국회 가서 했는데 또 한동훈한테 간택되어서 저렇게 잘 나가다가 한동훈 버리고 당대표까지 됐으니까 뭐 인생이 왔다 갔다 위아래로 막 좌우로 막 완전히 이제 뭐 종횡무진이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그렇죠. 민주당 민주당 하려고 했을 때.
그냥.
아, 근데 요즘에 사실 이 장동혁 대표가 너무 제가 봤을 때 너무 잔머리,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너무 잔머리를 써가지고.
잔머리는 쓸 수 있는 단어예요.
아, 그래요?
네, 그럼요.
<laughs> 어.
구-, 국어사전에 있는 건데 왜 그거 갖다가.
예, 어쨌든 너무 잔머리를 쓰셔가지고 오히려 본인은 사지를 몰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조금 드는데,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 떨고 있는 분들도 많다 그러고, 현실적으로 지금 이 이재명 대통령이 관세 협상 플러스 이 정치 외교 너무 잘해가지고 점점 점점 설 곳이 좀 없어지는 이 마당에 이거 어떻게 이 난국을 헤쳐나갈 것인가 너무너무 불안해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들려요.
일단 주진우 입을 다물게 해야 돼요.
아, 그래요?
그 주진우는 기자 기지 주진우가 아니라 의원.
예, 의원.
뭐 예를 들면 무슨 뭐 협상을 해가지고 십 년 동안 우리 국민들을 옥매이게 한다라는 식의, 그러니까 대놓고 무조건 반대를 하는 방식들. 그러니까 어, 저는 내란 범죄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사죄를 전제로 하지 않는 국민의힘의 새로운 출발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건데 이 부분을 풀 수 없는 거고 그걸 풀 수 없게 장동혁이라는 대표를 뽑아버린 거고 장동혁도 제가 볼 땐 답답한 거죠.
네.
어떻게 가서 면회를 하고 오냐고요. 면회를 한다는 건 뭡니까? 그 적어도 윤석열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 인정할 수 없다라는 걸 당대표가 지켜주겠다라고 하는 것의 상징적인 모습들을 보인 거잖아요.
근데 약속 때문에 그냥 어쩔 수 없이 간 것처럼 보이던데요.
어떤 약속이요?
아까 당대표 될 때 내가 윤석열 접견하겠다 막 이랬었잖아요.
그럼 가요?
아니 그래가지고 이제 안 가려고 버티고 버티는데 왜 약속도 안 지키냐. 그래서 또 자기네들 그 지지하는 분들이 이제 뭐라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그걸 다 이해해 줘야 되는 거.
<laughs> 아니 이래.
좀 그런 방식의 정치적인 접근 자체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고 또 그들이 내란을 대하는 자세와 태도다.
네. 음.
그렇다면 그런 것들을 그대로 둔다고 한다면 소위 나치들의 잔당들을 그냥 알았어. 니네들을 그냥 내가 내들 내버려 둘게. 그러면 그 나치 잔당이 알아서 반성, 반성하고 회개해서 그냥 그렇게 예를 들면 도, 일반인으로 돌아옵니까? 끝내 나치 잔당들은 똑같은 모습으로 다시 나치의 잔당들을 모아서 정당을 만들고 지금 유럽의 극우 정당들 같은 경우가 다 그런 모습들로 태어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내란 범죄에 대해서 엄중하게 처벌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 그들이 미워서가 아니라 대한민국 사회에서 극우 정당의 발흥 또는 국민의 기본권을 제약하고 국회를 몰락시키려고 했던 어떤 일단의 내란 같은 어떤 이런 모습들을 발본색원해서 막아냈을 때 민주주의가 지켜진다는 기본적인 어떤 우리의 입장을 가지고 있는 건데 거기에 동조하지 못하면 처벌받는 거죠.
네.